오늘 말씀의 제목은 지배하고 다스리라 라는 제목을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려고 합니다. 지배하고 다스리라. 아멘. 여러분, 총 피라미드 구조와 같아요. 육 차원이 있습니다. 육 차원. 제일 밑에 차원이 가장 많겠죠. 밑에 차원이 뭐, 뭘까요? 흙과 흙 하면은 뭐 암반, 광물, 모래 이런 거 다 포함해서겠죠. 흙과 뭐가 있겠죠? 물이 있겠죠. 아멘. 오늘 성경에 보면은요, 본문에 이십 절부터 쭉 이야기하는 게 이십일 절에 보세요. 이십일 절 하나님이 큰 바다 짐승과 물에서 마저 번성, 물에서, 물에서 번성하고 또 바닷물에서 이십이 절에 충만하고, 뭘 이야기하는 거예요? 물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죠? 이십사 절부터는요, 뭘, 뭐에 대한 이야기죠? 땅에 대한 이야기죠. 땅에서 충만하라, 번성하라, 생육하고 땅에 충만하라. 아멘. 이십팔 절을 보세요. 이십팔 절에 세 번째 줄에 생육하고 번성하라, 땅에 마라, 그리고 땅을 정복하라. 그러니까 첫 번째는 무슨 얘기였죠? 물에 대한 이야기였고, 두 번째는 땅에 대한 이야기였어요. 다시 말하면 물과 흙에 대한 이야기였죠. 아멘이죠. 여섯 차원에서 맨 밑에 있는 차원이 육 차원이 이거예요. 흙과 물이에요. 물과 흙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오 차원은 무엇이죠? 식물이겠죠. 식물은 흙을, 물을 지배하고 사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식물이 먹잖아요. 식물이 땅에서 식물이 뭘 먹어요? 물과 흙 속에 있는 영양분을 먹잖아요. 아멘. 여러분, 식물 어디다 심어요? 흙에다 심잖아요. 땅에다가. 그렇죠? 식물은 땅에 있고 바다에도 식물이 있습니다. 바다에 있는 식물이 뭘까요? 해초류죠. 물고기들, 물고기들은 뭐를 먹어요? 해초류를 먹잖아요. 물속에 있는 플랑크톤, 플랑크톤을 먹고 미생물들. 할렐루야. 그러니까 오 차원이 식물이고, 그래요. 해초류까지 포함해서. 사 차원은 동물이겠죠. 동물, 땅에 기는 것, 가축들, 모든 조류까지 다 포함해서 동물로 친다면은 식물을 먹고 살아가겠죠. 아멘. 그리고 또 반대로 동물 옆에는 어류가 있겠죠. 바다에는 어류가 이 식, 이 해초류를 먹고 살겠죠. 삼 차원은 무엇이죠? 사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람은요, 바, 땅에서 나는 것도 먹고 바다에서 나는 것도 먹고. 아멘. 이 지배의 구조가 그래요. 다스리는 구조가. 왜 하나님이 정하셨으니까. 사실 사자, 코끼리, 코뿔소 뭐 이런 거 인간이 인간보다 사람보다 월등하게 뛰어난 존재 아닙니까? 아멘.
걔네들이 인간의 지능을 가지고 있었더라고 한다면은요, 이 지구상에 인간부터 먼저 멸종했을 겁니다. 코뿔소가, 코끼리가 더 많아졌을 거예요. 아멘. 우리보다 훨씬 더 강력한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또 오히려 사람보다 더 오래 사는 존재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요, 왜 인간에게 길들여지고 인간에게 사육당하고 인간에게 정복당하고 왜 인간에게 다스림을 받는, 받는 줄 아세요? 누가 정하신 것이다? 하나님이 정하신 질서이기 때문에 그래요. 어쩔 수가 없어요. 막을 수가 없어요. 아멘. 하나님이 정하신 질서예요. 이해가 됩니까? 이 사람에게 하나님이 복을 주셔서 이 사람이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셨어요. 할렐루야. 그리고 정복하고 다스리고 지배하게 하셨어요. 이해가 됩니까? 그리고 사람 위에 이 차원이 있습니다. 누굴까요? 천사, 영적인 존재들입니다. 천사가 있어요. 그리고 사탄이 있어요. 아멘. 빛의 주관자가 있어요. 어둠의 주관 세력들이 있어요. 할렐루야. 이 사탄이 사람을요 어떻게 다루려고 하죠? 심지어 우는 사라, 우는 사자처럼 뭐 할 자를? 삼킬 자, 자꾸 지배하고 잡아먹고 자기의 종을 삼고 자기의 노예를 삼고 자기 마음대로 휘두르려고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사람이요 아무리 천 명, 만 명, 일억 명이 있어도요 사단을 이길 수가 없어요. 왜? 지배 구조가 차원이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럼 일 차원 마지막 제일 위에 꼭대기 누굴까요? 하나님이시죠. 스스로 계신 유일하신 홀로 위대하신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창조주 하나님이시죠. 그 창조주 하나님이 이 모든 지배의 구조를 주님께서 운영하시고 운행하시고 다스리시고, 믿습니까? 그리고 하나님이 다 하실 수 있지만 그 역할을 누구에게 맡기셨다? 자기 형상을 따라 지음을 받은 누구에게? 사람에게, 인간에게 그 일을 맡기신 거예요. 아멘. 나의 형상대로, 나의 모양대로 하나님이 사람을 지으셨잖아요. 우리는 누구 닮았어요? 하나님 닮은 줄 믿습니다. 궁금한 사람, 목사님 하나님 어떻게 생겼어요? 나 봐요. 나, 나처럼 생겼어요. 나처럼. 아멘. 나처럼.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그렇게 지배의 구조를 만드시고 나서 생육하고 번성하고 다스리고 주관하게 하셨다. 그런 얘기죠. 믿습니까? 자, 시편 백이십일 편의 말씀에 쭉 읽어보면은요. 시편 백이십일 편 결론은 무엇이냐? 같이 해보면 지키시리라. 지키시리라. 누가 지키신다는 거죠? 하나님이. 누구를? 우리를. 하나님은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고 뭐 하시리라? 지키시리라. 예? 낮에 해와 밤에 달도 상치 못하도록 뭐하리라? 뭐하리라? 지키시리라. 머리털 하나 상치 아니하도록 지키시리라. 눈동자처럼 들끝 하나 상치 않도록. 할렐루야. 아멘. 이 눈동자가 얼마나 눈, 눈을 지키는 눈꺼풀이 얼마나 빨라요. 탁탁탁. 아멘이죠. 그렇죠? 샷다가 내리잖아요. 눈꺼풀이. 예. 어떤 사람들은 눈꺼풀이 눈썹, 속눈썹이 좀 짧아가지고 불만인 사람이 있던데 그런 사람들 저 사막에 가면은요 길어져요. 왜? 쓸모가 많아지면 길어지거든. 안 가봐서 몰라요? <laughs> 먼지가 많은 데 살아보세요. 길어져요. 할렐루야. 예. 그러니까 속눈썹이 짧은 사람은 깨끗한 데 사는 사람이요. 그나마. <laughs> 여러분 지키시리라. 할렐루야. 자꾸 이거 길게 만들려고 여기에 갖다 붙여가지고 <laughs> 길게 만들려고 애쓰시고. 그 여자들 왜 마스카라 할 때 꼭 입을 열어요? <laughs> 우리 마누라 그렇다는 건 아니고, 아, 안 봐서 몰라 어떻게 하는지. 할렐루야. 그러니까 하나님이 지키시리라 라고 말씀하실 때 누구를? 우리 인간을, 우리 사람을 하나님이 지켜주시겠대요. 믿습니까? 그러니까 주님께서 목숨 걸고 우리를 끝까지 지키시잖아요. 연약하기 때문에, 부족하기 때문에 보혜사 성령 돕는, 돕기 위해 성령까지 보내주시잖아요. 끝까지, 아멘. 내가 너를 버리지 않고 내가 너와 끝까지 함께하고, 아멘. 성령님이요 우리의 인생의 가이드가 되어주시는 카운셀 상담자가 되어주시고, 성령님이 우리에게 힘이 되어주시고 힐링, 치유가 되어주시고, 아멘. 성령님이요 여러모로 많은 부분에 있어서 우리에게 능력이 되어주시고 도와주시는 줄 믿습니다. 기도를 도와주세요. 예배 드릴 때 말씀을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회개하고 싶은데 회개가 잘 안 돼, 회개의 영을 통해서 도와주시고, 아멘. 할렐루야. 막 도와주신다고. 찬양 부르면 막 찬양 가운데 은혜 가운데 들어가도록 찬양의 은혜를 부어주시고, 말씀 가운데 깨닫도록 말씀의 은혜를 부어주시고, 전도할 때 전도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고, 아멘. 귀신을 내어 쫓을 수 있는 권능도 주시고, 땅끝까지 복음 전할 수 있도록 복음 전도의 사명 가운데 하나님 기름 부어주시고, 아멘. 자꾸 도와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근데 지켜주시는 하나님이신데요. 근데 하나님이 다 지켜주시지만 우리 마음은, 내가 볼 때는 우리 마음까지 지켜주지는 않는 것 같아요. 우리 마음은 누가 지켜야 되는? 나를, 내가 지켜야 돼. 하나님은 나를 지키시지만 내 마음은 누가 지켜야 돼? 내가 지켜야 돼. 아멘. 그래서 성경에 보세요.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네 마음은 누가 지키래? 우리 보고 하잖아요.
생명의 근원이 죽고 사는 것이 이에서 남이니라. 그러니까 네 마음을 지키는 것, 네 생명, 네 그 생각을 지키는 것이 죽고 사는 바로 그 근본적인 시작의 출발점이다. 아멘. 그러니까 내가 너를 지키지만 네 마음은 누가 지켜야 돼? 네가 지켜야 돼. 성을 빼앗는 자보다 네 마음을 다스리는 자가 큰 용사야. 할렐루야. 사랑 하지만 오래 참고 인내하고 기다릴 줄 아는 게 그게 진짜 사랑이야. 고린도전서 십삼 장. 아멘. 그러니까 참고 견디며 오래 참을 수 있는 그 속에 사랑이 있기 때문에 자식, 자녀, 엄마들이요, 자녀 사랑하는데 끝까지 눈물로 그 자녀를 뭐 하기 때문에 그래요? 사랑하니까. 그러니까 참는 거예요. 끝까지 돌아오기까지. 아멘. 그러니까 내 마음은 누가 지키라고? 그러니까 여러분, 주님께서 오늘 주신 제목의 말씀처럼 지키라, 아니 아니야 뭐야, 지배하라, 다스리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뭐를? 내 마음을 지배하고 내 생각을 다스리고. 믿습니까? 할렐루야. 그 사람이 하나님 보실 때 온전한 자라 말이에요. 왜냐? 죽고 사는 것이 성공과 실패가 바로 여기에서부터 비롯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마음이라는 게 보니까요, 제가 느끼는 것이 이 마음이라는 게 어떤 때는 좀 넓어졌다가 또 어떤 때는 좁아졌다가 왔다 갔다 할 때가 있어요. 이게 변동이 많지가 않은 게 좋긴 한데 살다가 보면 환경에 부딪히다 보면은 이 감정이라는 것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감정이 들끓고 감정이 요동치고 막 파도를 치잖아요. 그렇죠? 할렐루야. 그러니까 마음이 넓어질 때도 있지만 마음이 한없이 또 좁아질 때도 있어요. 여러분, 마음이 좁아진 상태에서는요, 조금만 탁 건드리면은 사람이 어때요? 예민해. 몸이 아픈 상태에서 살짝 건드리면 어때요? 아프죠. 예민하게 느끼죠. 내 마음을 다친 상태에서 이것이 지속되어져 반복되어지면은요, 사람의 마음이 뭐 돌처럼 뭐 강철처럼 단단하지가 않아요. 그냥 쉽게 긁히고 쉽게 피가 터지고 쉽게 상처가 나고 골이 깊어지거든. 아멘. 아멘. 그러다 보면은 사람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인 생각들이 그를 좌우하고 지배해요. 사람에 대한 두려움도 생기고 사람에 대해서 자꾸 거리감을 두게 되어지고 사람이 가까이서 불편함을 느끼고 심지어는 대인기피증을 느낀단 말이에요. 마음이라는 것은요, 우리 환경에 좌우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형편에 좌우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아멘. 솔직히 돈 때문에 이 마음이 넓어졌다 좁아졌다 할 때가 너무 많아. 안 그럴 것 같죠? 우리 옆 사람 얼굴 한번 보면서 안 그럴 것 같죠? 한번 해봐. 시작. 안 그럴 것 같죠? 안 그럴 것 같죠?
생각보다 돈 때문에 울었다가 웃었다가 얼마나 그런지 몰라요. 할렐루야. 마음이라는 것은 넓어졌다가 좁아집니다. 환경에, 열악한 환경에 좌우되어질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마음이라는 것은요, 내 인격에 달려있는데 내 인격에 따라 이 마음의 상태가 달라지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 내 영적인 상태에 따라서도 달라져요. 아멘이죠. 환경은 현실은 힘들어. 그런데 내 안에 기쁨이 충만해. 내 영적 상태가 뭐하니까? 좋으니까. 충만하니까. 내 영적 상태가 충만하니까 그걸 능히 이겨나갈 수가 있지. 근데 내 영적 상태가 약해지면은요, 충만하지 못한 상태에서는요, 쉽게 마음이 무너지고 쉽게 마음이 흔들리고 요동해요. 아멘. 이해가 돼요? 그래서 어찌 보면은 하나님이 큰 일을 이루실 때는요, 여자보다 남자를 쓰는 이유가 있어요. 뭐가 좀 달라? 뭐가 다른지 몰라요? 마음이 달라요. 남자들은 생각보다 마음이 단단해요. 아멘. 생각보다 감정적이지가 덜 좀 감정. 여자는 어때요? 굉장히 민감해요. 감정적이에요. 지도자가 대통령 앞에 나와가지고 자기 힘들다고 대통령 못 해먹겠네. <laughs> 아유, 내가 대통령을 해가지고 감정이 자기 감정에 알아달라고 하소연하고 자기 감정을 표현하고. 근데 여러분, 남자들은 그런 모습들이 없어요. 단단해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마음을 생각보다 남자들이 좀 더 잘 제가 볼 땐 다스려요. 여자보다는. 남자 올곧게 서면은요, 굉장히 듬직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마음이 좁아지면 굉장히 예민하고, 그래서 여러분 어깨가 넓은 남자보다 마음이 넓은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마음이 좁은 사람은요, 아주 힘들어요. 인생이. 행복하지는 못해요. 왜? 예민해서. 왜? 예민해서. 조금만 한 꼬투리 잡고 조금만 그러면 그 못 넘어가. 아, 그게 뭐 그렇게까지 그 민감하냐, 심각하냐, 뭐 그, 그 사소한 것에 못 넘어가. 여러분, 집에요, 너무 청소 깨끗하게 하는 사람은요, 다 정신병이 있거나 마음이 좁거나 사람들이에요. 너무 지나친 사람들. 아멘이죠. 할렐루야. 사람이 살기가 좋은 환경이 되어져야 되는데, 사람은 다, 자녀들은 가족은 다 힘들어 죽겠다고 그러는데 혼자만 좋다고, 이게 좋다고 원칙 하에서 자꾸 주장하는 것도 문제죠.
아멘. 너무 깨끗하게 살지 말고 적당하게 깨끗하게 사시기를 주님 축원합니다. 적응하며 사시기를 예수님 축원합니다. 너무 깨끗하게 사는 사람들이 하는 얘기가 있어요. 애 키우니까 자기가 딱 원했던 위치에 자기가 원했던 딱 청시, 청소와 정리정돈 자꾸 애기가 뭐예요? 흐트리잖아요. 그럼 못 견뎌요. 막 정신병이 온대, 우울증이 온대, 내 인생이 우울하대. 내가 막 못 견디는 거야. 못 견뎌. 그게 혼자 사는 게 좋대. 차라리 강아지 키우는 게 좋대. 자꾸 무슨 소리 하는 거? 엉뚱한 소리 하고 있는 거예요. 생육하고 번성하지 못하고 자기를 마음을 다스리지 못하니까 벌어지는 일들이죠. 왜 좁아지느냐? 죄 때문에 그래요. 왜 좁아지느냐? 환경 때문에 그래요. 왜 좁아지느냐? 사람들과 자꾸 비교의식 때문에 그래요. 왜 좁아지느냐? 시기와 질투 때문에 그래요. 왜 좁아지느냐? 믿음이 없어지니까. 의심병이 도져서 그래요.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좁아져 있을 때 기도해 보면 악한 영이 떠나가는 현상이 나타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좁아져 있을 때 기도해 보면요, 마음이 넓어지는, 그러니까 치유가 되어지는 은혜를 경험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사무엘상 십팔 장 칠 절과 팔 절의 말씀에 보면 여인들이 뛰놀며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한지라. 사울이 그 말에 불쾌하여 심히 노하여 이르되 다윗에게는 만만을 돌리고 내게는 천천만 돌리니 그가 더 얻을 것이 나라 말고 무엇이냐 하고, 그때부터 이제 비로소 사울이 다윗을 죽이기로 결심하고 작정하고. 뭐 때문에 그래요? 다윗이 사울한테 잘못한 게 있어요? 직접적으로 뭐 잘못했나요? 실수했나요? 없어요. 충신 중에 충신이고 가족이잖아요. 사위잖아요. 아멘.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울이 시기, 질투, 막 미움, 막 이게 막 들끓어가니까 색안경을 딱 끼고, 내가 색안경을 검은색 색안경을 끼고 쳐다보면 다 뭐 어떻게 보여? 다 검게 보이고, 빨간색을 끼면 다 빨갛게 보이는 것처럼 이 사울이 색안경을 끼고 다윗을 쳐다보니까 하는 짓마다 꼴보기가 싫은 거야. 하는 짓마다 이뻐 보이지가 않고, 하는 짓마다 오해를 불러일으키고, 저놈이 무슨 수작을 부... 자꾸 의심이 생기는 거야. 아멘. 이게 사울이 자기 마음을 뭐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요? 다스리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요. 자기 자신을.
그러니까 평생 다윗 죽이겠다고 헛짓하잖아요. 헛, 헛고생하잖아요. 헛노력하잖아요. 헛되게 살잖아요. 사무엘상 십구 장 육 절에 맹세하되, 사울이 이래요. 맹세하되. 왜? 자기 입으로 죽이지 않겠다고 하나님 앞에서, 다윗 앞에서, 백성들 앞에, 신하들 앞에서 맹세까지 했어요. 맹세하되 내가 다시. 왜? 다윗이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사울을 죽이질 않았거든. 사울은 죽이려고 그러는데 다윗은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그걸 안 했거든. 아멘. 그러니까 이 사울이 부끄러운 거야. 맹세하되. 그러고 나서요, 십구 장 육 절에 맹세하되 그랬는데 구 절에 가면요, 사울이 손에 단창을 가지고 그렇게 나와. 악령이 사울에게 접하였으므로. 그리고 십 절에 사울이 단창으로 다윗을 벽에 박으려 하였으나. 아니, 조금 전에 뭐 했다고요? 맹세하되 그랬는데 얼마 못 가지고 또 그 짓을 하고 있는 거야. 뭘 못 다스립니까? 자기 마음을 못 다스리니까. 자기를 도와주는 다윗을 오히려 자꾸 죽이려고 해요. 미워. 무슨 뭘 꼈어? 색안경을 꼈어. 뭘 꼈다고? 여러분들도 색안경 끼고 사람 남편 쳐다봐봐요. 남편 하는 짓마다 이뻐 보일까? 미워 보일까? 미워 보여. 하는 짓마다 미워 보여. 다 미워 보여. 좋게 안 보여. 긍정적으로 안 보여. 다 꼴보기 싫어 보여. 색안경을 벗기를 예수님 축원합니다. 색안경 낀 사람 없죠? 붉은 안경을 끼고 남편을 쳐다보는 사람 없죠? 아멘. 색안경을 끼고 그러면 돼. 그러니까 지금 아주 판단마다 미친 판단을 하기 시작합니다. 왜 그랬느냐? 마음을 지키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요. 가룟 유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신약 성경인 가룟 유다를 보세요. 그가 처음부터 악한 사람이었습니까? 처음부터 그 악한 사람이었다라고 한다면요, 예수님이 열두 제자를 부름을 받을 수가 있었을 것 같아요? 못 받아요. 아멘. 동료들도 인정하지 않아요. 예수님이 대놓고 이 빵그릇에 같이 손 놓고 있는 이가 나를 팔리라. 제자들이 깨닫지를 못할 정도로 가룟 유다가 그렇게 악한 사람이 아니에요. 할렐루야. 독한 사람이라고 한다면은요, 만약에 이 가룟 유다가 독한 사람이라고 한다면은요, 은 삼십에 팔았어. 큰 돈을 벌었어요. 그랬더라고 한다면은 독한 사람이면은 어떻게 했을까? 그 은 삼십 가지고. 아니, 나중에 죽어서 지옥 가더라도 살, 살 동안 뭐 해야 돼? 잘 살아야 될 거 아니야. 그렇죠? 잘 먹고 잘 살겠죠. 독한 사람은요, 안 죽어요. 내가 왜 죽어? 그래요. 내가 왜 죽어? 독한 사람은요, 안 죽는다니까요. 할렐루야. 아멘. 야, 이 정도면 죽을 것 같은데 안 죽어요. 내가 왜 죽어? 그럼 어떤 사람이 죽는 줄 아세요? 양심적인 사람.
덜 독한 사람, 여린 사람들이 보면요, 그냥 못 견뎌가 스스로 목숨 끊고 죽어요. 양심에 찔려서 못 견뎌 죽어요. 할렐루야. 내가 지켜야 될 것은 뭐라고요? 그렇죠. 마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성경에는요, 이 여섯 차원의 단계의 지배 구조가 있는 것처럼 우리도 마찬가지로 우리의 육을 혼이, 우리 정신이 다스리고 조정하고, 그렇죠? 머릿속에서 왼쪽으로 머리를 돌려, 바로 지가 혼자서 안 돌아가요. 지가 혼자 돌아가면 이거는 고장이 난 거예요. 그래 안 그래요? 고장이 난 거죠. 머릿속에서 정신이, 혼이 손 내려, 박수쳐, 그만. 이 몸을 누가 지배하고 다스리죠? 정신이, 혼이 다스리죠. 마찬가지예요. 영이 우리 혼과 모든 걸 다스려요. 할렐루야. 근데 영은 보이지도 않고 만져지지도 않고 느껴지지도 않아. 그러니까 우리가 중요하게 여기지를 않는 거지. 근데 성경은 뭐가 중요하대? 네 영과 혼, 영혼이 더 중요하다잖아. 아멘. 육신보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러니까 이 지배하는 구조인데, 그래서 내 너의 영과 혼이 잘 되면 뭐가 잘 되고? 범사가 잘 되고 말이라 강건해진다는 거예요. 아멘. 왜? 영혼이 육체를 다스리고 지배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영혼이 잘 되어지니까 여러분의 손대는 일마다 잘 되는 은혜와 능력이 임하고, 아멘. 그 사람에게 마음이 넓어지기 때문에 힘든, 정말 야 이거 될까? 이거 도전해봐야 과연 내가 해낼 수 있을까? 근데 그걸 해내고 할 수 있다. 내게 능력 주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나는 불가능이 없다. 능치 못함이 없다. 주님이 나를 도우시기 때문이다. 아멘. 아멘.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넉넉히 이기리라. 사극하는 것 같죠. 그러면서 나아가는 그 기어코 해내버리는 거야. 할렐루야. 기어코 정복하고 기어코 차지하고, 아멘. 기어코 침노하고, 할렐루야. 여러분, 천국은 침노한, 침노당하나니 침노하는 자가 빼앗는다.
침노하시기를 주의 이름 축원합니다. 빼앗기지 말고. 할렐루야. 결국 내 영적 상태가 좋으면 좋을수록 여러분이 이 땅에서 여러분의 가정이, 여러분 자손이, 여러분 손으로 한 모든 일들이 하나님 안에서 범사에 강건해지는 은혜와 축복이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막혀 있습니까? 여러분 영적 상태가 무너져 있거나 막혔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영적 상태가 안 좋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영적 상태가 좋아지면 그래 점검하십시오. 막혀 있습니까? 돌아보세요. 아멘. 할렐루야. 다윗이요, 아들 압살롬을 통해서요 반역을 일으켜서 피신하고 아들과 싸우기가 그러니까 도망칠 때에 그 시므이라고 하는 사울의, 사울 왕이 있을 때 그 친족이 강 건너편에 서서 막 저주를 합니다. 막 꼴 좋다 가라 가라 그러면서 먼지 돌을 집어 던지고 막 그냥 지푸, 이게 지푸라기를 집어 던지면 저주를 합니다. 꼴 좋다 잘 됐다. 그때 부하 아비새가 용사가 내가 당장에 저 강 건너가서 목을 쳐버리겠습니다 하니까 하지 마라. 하지 마라. 오늘 하나님께서 이 모습들을 보시고 나를 좀 불쌍히 여겨주실 가노라. 아멘. 이 모든 외적인 고난을 자기 자신에게서 찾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이 문제가 남에게, 아들 압살롬에게 아니면 누구에게 찾는 것이 아니라 내 자신, 내 죄. 자기가 바로 전에 우리의 아내 밧세바를 취함으로 우리아를 죽였고 그로 인해서 죄값으로 태어났던 그 첫 아이가 죽임을 당하고. 아멘. 무슨 죄 때문에? 내 죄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요 자기 자신을 다스리는 자가 큰 사람이에요. 오늘 저나 여러분이나 환경에 좌우되어지지 말고 나를 키우시기를 주의 이름 축원합니다.